저는 어, 어, 주식회사 뉴빌리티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저희 회사는 한국에서 가장 많은 실외 이동 로봇을 어, 상용화하고 있고 또 최초로 상용화를 한 회사입니다. 어, 저희는 이천십칠 년에 대학생 세 명이서 창업을 했는데 처음 규제를 이렇게 맞닥뜨려 보니까 저렇게 규제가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사실 로봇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게 로봇을 법적으로 사람으로 볼 것이냐 혹은 뭐 차마로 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의 문제였는데 저희가 원래는 차였습니다. 그래서 로봇을 한 대를 밖으로 내보내는데 운전면허증을 보유하신 분이 옆에서 로봇을 운전하게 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로봇을 이십 대를 상용화하려면 운전면허증 소유자 스무 명을 채용해가지고 <laughs> 옆에서 운전을 시켜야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규제에 대한 부분보다도 규제 해소 이후가 되게 중요하다는 부분 요즘 느끼고 있어서 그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로봇에 대한 안전인증 제도라고 하는 것이 신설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안전인증 제도가 한 열네 가지, 열다섯 가지 테스트를 봐야 되는데 저희 로봇을 제조하면서 있어서 예를 들면 자동차의 헤드라이트 같은 부품을 공급하던 회사가 없어집니다. 갑자기 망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로봇을 인증해주는 기관에서는 헤드라이트 납품업체가 바뀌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인증받아라. 이렇게 해서 저희 고객들은 어, 이거 다 인증된 거 아니었냐? 또 인증을 왜 받아야 되냐? 하고 저희가 두 달 기다려 주십시오. 저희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내서 다시 인증 받아야 됩니다. 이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중국이나 미국의 업체들은 로봇을 어떻게 빨리 개발해서 내놔서 그게 일단은 상용화되고 문제가 생기면 인증 제도가 생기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인증 제도가 먼저 가고 나서 그걸 로봇 회사들이 맞춰야 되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 로봇을 다 만들어놨는데 인증 제도가 저렇게 바뀌어 있으면 또 다시 설계를 해야 됩니다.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서 데이터를 모으는 것이고 이런 데이터는 로봇을 빨리 뿌려서 테슬라처럼 데이터를 빨리 모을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지금 로봇 하드웨어 변경하는데 수개월이 걸리고 데이터는 그 다음 수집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봇 인증 제도가 어, 되고 나서 이제 저희가 공원이나 지자체에 가서 이제 통행 허가를 받았으니 저희가 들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니까 그 안전인증 제도가 뭔데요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의도 동쪽에 서쪽에 여의도 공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옆에 한강공원이 있잖아요. 근데 운영 주체가 다 다릅니다. 여의도 공원은 여의도 공원에서 하고요. 한강공원은 수도사업본부에서 합니다. 한강수도사업본부. 그 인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개별적으로 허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규제는 해소가 됐지만 막상 가보니까 하나도 해소되지 않은 문제들을 지속적으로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 편의주의, 행정 칸막이 뭐 이런 거의 일종이군요. 네.
네.
일률적으로 적용될 수 있게 만드는 게 필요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